화성 태안 3지구 60평대 단독주택 인테리어 공간 배치와 세련된 외관의 완성. 화성 태안 3지구에 자리 잡은 60평대 목조주택이 준공을 앞두고 마지막 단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외부는 정갈하게 정돈된 주차장과 깔끔한 조경으로 마무리 작업이 한창이며 외부 썬룸의 변신은 막바지 현장 점검 중 최고의 주거 공간을 제공하는 곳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집에 멋진 카페를 들여온 듯한 느낌입니다. 내부는 가전제품과 싱크대, 붙박이장 등의 가구가 모두 설치되어 입주 준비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주택의 1층은 거실과 주방으로 설계되어 가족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넓고 개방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현대적인 느낌을 주는 미니멀한 디자인 요소를 적용하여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게 특징입니다. 1층은 안방과 자녀방 등 개인 공간 위주로 꾸며져 각 방의 프라이버시를 충분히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특히 복층 구조로 된 아이방은 창의적인 디자인과 함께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안방에는 시원한 개방감을 주는 커튼월 디자인이 적용되어 채광과 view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작은 방은 경사면을 이용해 독특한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이 주택은 공간 활용과 디자인 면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효율성과 미적 요소를 모두 만족시키는 이상적인 주거 공간으로 완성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몇 가지 마무리 작업만 남은 이 주택은 곧 사용 승인을 받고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